페이스북메신저 밴드 블로그 구글플러스 핀터레스트 송고시간 월 11일 13시 54분 서울 연합뉴스 김동찬 기자. 한국 테니스의 간판 정현 26위 한국체대인 남자 프로테니스 ATP 투어 BNP 파리바 오픈 총상금 797만 2,535달러 32강에 진출했다. 정현은 10일 현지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인디언 웰스에서 열린 대회 6일째 단식 2회전에서 두산 라요비치 (91위 세르비아)를 상대로 2시간 50분 접전 끝에 2에서 1, 6에서 3로 역전승했다. 2회전을 부전승으로 통과한 정현은 토마시 베르디흐 (15위 체코)를 상대로 16강 진출을 다툰다. 정현은 10세트를 타이브레이크 접전 끝에 패해 불안한 출발을 보였다. 게임스코어 2에서 0, 4에서 2로 앞서다가 연달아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키지 못하고 타이브레이크까지 끌려 들어갔고, 타이브레이크에서도 9에서 11로 분패했다. 그러나 전열을 가다듬은 정현은 20세트를 6에서 3으로 따내 균형을 맞췄고, 마지막 30세트에서는 게임스코어 3에서 2에서 연달아 두 게임을 가져와 승세를 굳혔다. 정현은 3회전 상대 베르디흐와 지금까지 두 차례 만나 모두 0에서 2로 패했다. 베르디흐는 키 장신으로 2015년 세계 랭킹 4위까지 올랐던 강호다.